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어, 많은 분들이 어, 지금 온라인으로 어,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예배 함께 드리고 있는 모든 분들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어, 우리 어, 이제 팔월의 마지막인데요. 어, 우리 팔월 달에 외우셨던 말씀 있습니다. 어, 외우셨던 말씀 시편 팔 편 사 절 말씀 함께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해 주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보살펴 주십니까? 시편 팔 편 사 절 말씀 아멘. 네. 어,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어, 예주 사라하고요. 그다음에 어, 예담이 에단이 어, 우리에게 보내왔습니다. 어, 두 어, 우리 주일학교 어, 네, 남매의 예, 어, 시, 외우시는 말씀, 외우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해 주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보살펴 주십니까? 시편 팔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오늘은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손을 잡으십시오. 네, 예수님 손을 잡으십시오. 예수님 손을 잡으십시오. 네, 예수님 손을 잡으십시오. 우리 집에 계신 분들도 옆에 계신 분들하고 예수님 손을 잡으십시오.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어, 인생은요, 누구의 손을 붙잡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누가 나의 손을 붙잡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네, 예수님의 손을 붙잡으시길 원하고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어, 설교 들으시는 분들 아멘 한번 다 올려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어, 어, 그림책을 한 권, 예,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그림책은 어, 제목이 예, 손이 들려준 이야기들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손이 들려준 이야기들. 어, 출판사는 이야기꽃이라고 하는 출판사고요. 어, 최승훈, 그 다음에 김혜원, 어, 이렇게 그림과 글을 쓴 그런 아주 어, 재미난 그림책인데 오늘 이 그림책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 그림 먼저 한번 볼까요? 예, 잘 보이십니까?
어, 부여 어, 송정마을에 사시는 예, 어르신인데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제가 그분 말씀 그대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예, 사람은 말이요, 못보담도 손이 그, 손이 곧 그 사람이요. 사람을 지대로 알려면 손을 봐야 해요. 얼굴은 거짓말을 해도 손은 거짓말을 못 하는기요. 예, 이렇게 부여에 사시는 송정마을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이렇게 예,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디를 보라고요? 사람을 알려면 어디를 보라고요? 예, 손을 봐야 된다. 손을 보시기 바랍니다. 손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답니다. 손이 그토록 중요한 겁니다. 저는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의 어, 손을 좀 오늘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그림 두 번째는 어, 칠십육 세 되신 할머니 손입니다. 어, 아로니아를 수확하기 위해서 그 아로니아 농장에 일을 하러 가시는데요. 가서 일을 하면 아로니아를 이렇게 어, 한 바가지 이렇게 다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할머니의 손입니다. 또 그 다음 그림에는 어, 농사를 지어서 자식들을 먹여 살리신 에, 올해 팔순이 가까운 그런 할아버지가 어, 새끼를 꼬는 손입니다. 또 다음 그림은 어, 칠십오 세 할머니 손인데요. 젊어서는 아주 이뻤는데 어, 영감을 잘못 만나서 아주 속이 썩었다고 하는 그런 어, 할머니이십니다. 칠십오 세 할머니 손입니다. 고생만 아무튼 오랫동안 하셨다고 하는 그런 할머니의 손입니다. 또 그림 다섯 번째는 어, 농사 지은 거 좋은 걸로 다 골라서 자식들한테 다 보내고, 그리고 어, 그 자식들이 아무래도 그 농사 지은 걸 받았으니까 전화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전화 받는 게 그렇게 이 할머니의 낙이라고 말씀하시는 팔십일 세 홀로 되신 그런 할머니의 손입니다. 어, 여러분 생각해 보면 세상에 다양한 사람만큼이나 아, 다양한 삶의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어, 그 삶을 정말 어, 주름이 졌지만 정말 모두 다 다양하게 살아낸 그런 것이 바로 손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름이 비록 졌지만 아름다운 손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손을 한번 바라봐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시길 원해요. 어, 잘 살아내고 있다. 예, 고맙다. 이렇게 손에게 그렇게 한번 얘기하시길 원합니다. 집에서 예배 들으시는 분들도 함께 그렇게 얘기하길 원합니다. 아, 잘 살아내고 있고 그리고, 어, 고맙다. 이렇게 손에게 얘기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렵지만 열심히 삶을 살아내는 손이기 때문에, 어, 더 아름다운 그런 손이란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이런 손이 있습니다. 이런 손은 어떻습니까? 팔십삼 세 된, 어, 할아버지신데요. 어, 손주의 손을 잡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근데 여기 사연이 있습니다. 어, 이 할아버지 표현대로 하면요, 지금 이, 어, 손주 얘기하는 거예요. 이놈 애비가 서너 살 먹어서 아주 죽을 뻔했슈. 병원에서 못 고친다고 데리고 가라는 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 할아버지인데, 어, 그 당시에 그러니까 서너 살 먹은 아들을 둔 젊은 아버지였었겠죠. 네, 지금은, 어, 그 아들의 아들, 어, 그 아들의 아들 손주 손을 지금 붙잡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병원에서도 못 고친다고 그래서 그냥 집으로 데리고 가라 이렇게 얘기해서 집에, 어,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 젊은 아버지, 서너 살 아이를 둔 젊은 아버지였으니까. 어, 근데 어, 자기도 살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정말 간절하게 하느님께 기도했답니다. 근데 그 아들 녀석이 손가락을 꿈적꿈적 하더래요. 근데 그랬던 그놈이 결혼해서, 예, 아들, 딸 잘 낳고 지금 이렇게 손주까지, 예, 그래서 그 손주의 손을 붙잡고 있는, 예, 그런 할아버지의 손입니다. 하는 짓이 꼭 지 애비랑 똑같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팔십삼 세 할아버지가 손주 손을 붙잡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어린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어, 아픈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아버지의 손입니다. 예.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그런 손, 또 기도하는 손, 모두가 다 아름다운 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세상에 많은 손이 있지만 저는 오늘 정말 아름다운 손을 가지신 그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구약 성경을, 어, 출애굽기 삼 장을 읽었는데 모세가 누구를 만났습니까? 하느님의 산 호렙에서 흔하디 흔한 그 떨기 나무에서 불꽃이 있는데 떨기가 타지를 않아요. 그 광경을 보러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갔고 결국 누구를 만났습니까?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이 하느님을 만난 모세는 궁금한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십삼 절, 예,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예, 보이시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서부터 시작. 모세가 하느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그 하느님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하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하느님은 모세에게 뭘 알려주셨어요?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시작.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곧 나다 하고 대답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분은 나다 하고 말씀하시는 그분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라. 아멘. 나는 곧 나다. 예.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경주 기계 유씨고요. 그 다음에 있을 제자를 항렬로 쓰는 어, 충목공파 삼십이 대 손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 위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저의, 저를 낳으신 아버지가 있고, 그리고 그 아버지를 낳으신 또 할아버지가 계시다고 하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느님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나는 곧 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느님 위로 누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피조물이 아니고 창조주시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오 절로 한번 가, 가보실까요? 십오 절. 그리고서부터 시작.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라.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너희 선조들의 하느님 야훼시다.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시다. 이것이 영원히 나의 이름이 되리라. 대대로 이 이름을 불러 나를 기리게 되리라. 아멘. 아멘. 하느님의 이름이 나오는데 하느님의 이름이 뭐예요? 선조들의 하느님 야훼시다. 네, 야훼시다. 이렇게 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모세에게 똑똑하게 그렇게 일러 주셨습니다. 우리가 야훼 하느님 혹은 뭐 여호와 하느님 이렇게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야훼를, 예, 하느님께서 알려주신 이 야훼를 히브리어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그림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히브리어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 보이십니까? 네. 그런데 이 하느님 이름, 이름 야훼 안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네. 히브리어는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제 읽으셔야 됩니다. 비밀이 있다는 겁니다. 어, 이것을 연구하신 분이 있는데 어, 카이스트 교수 출신이신 김명현 박사라고 하는 그런 분입니다. 이분은 성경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그렇게 써, 쓰여져 있는 것인가를 아주 꾸준히 연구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우리 새 성전을 지으면 꼭 이분을 초청해서 이분 강연을 꼭 듣고 싶습니다. 여기 나오는 그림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이분의 강의에 나왔던 그런, 어, 내용들입니다. 오늘 복음 성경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우리가 봤는데, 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장차 당신이 어떤 일을 하실 건지를 오늘 미리 알려주십니다. 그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을 한번 볼게요. 십육 장 이십일 절. 그때부터 시작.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 원로들과 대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그들의 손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임을 알려주셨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예수님이 그래서 못 박히신 십자가에는 빌라도가 예수님의 죄가 무엇인지를 써서 걸어 놓았습니다. 그죠? 십자가 위에 명패를 걸어 놓았어요. 요한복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요. 앞에 보이시는 성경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시작. 빌라도가 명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였는데 거기에는 유다인의 왕 나자렛 예수라고 쓰여 있었다. 그 명패는 히브리 말과 라틴 말과 그리스 말로 적혀 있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히브리어 세, 세 나라 말로 다 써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히브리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 말로 써 있고, 그 다음에 로마 라틴어로 써 있습니다. 예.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여기의 뜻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다인의 왕 나자렛 예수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런데 어, 이 히브리어로 써놓은 유다인의 왕 나자렛 예수, 이 히브리어로 써놓은 그 맨 첫 글자를 합치면 뭐가 되냐면 야훼입니다. 예. 아까 우리가 모세에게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어떻게 알려주셨어요? 야훼라고 알려주셨는데 나자렛 예수 유다인들의 왕, 이 말을 세 나라 말로 써놓았다고 그랬어요. 그 중에 하나가 히브리어입니다. 그 히브리어로 써놓은 이 단어들의 맨 앞, 앞 글자를 합치면 뭐가 되냐면 야훼가 됩니다. 아니, 신부님 우연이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있어도 괜찮습니다. 네. 근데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야훼라고 알려주셨고 그 야훼 이름이 어디에 숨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히브리어로 유다인의 왕 예수, 나자렛 예수라고 하는 그 말뜻의 첫 글자들을 다 합치면 야훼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는요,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유다인들이 이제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을 박고 이 명패를 달아놨는데 유다인들이 유다인의 왕이라고 하는 말이 마음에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칭 유다인의 왕으로 고쳐서 써야 됩니다. 빌라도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근데 빌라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번 썼으면 그만이다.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자렛 예수 유다인의 왕 이렇게 한번 썼으면 그만이다. 이게 고치질 않아요. 근데 이 내용이 성경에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 만약에 그때 그러면 자칭 유대인의 왕 이렇게 고쳤다면 야훼란 이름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근데 고치질 않아요. 그 장면까지도 요한복음에서는 그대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히브리어는 글자 하나하나마다 마치 상형 문자가 어떤 모양을 포함하고 있는 것처럼 히브리어에도 글자 하나하나마다 어떤 뜻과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말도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하면 기역자가 뭐처럼 생겼기 때문에, 낫이 기역자처럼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모세에게 오늘 알려주셨던 이 야훼라고 하는 이 하느님의 이름에는 어떤 뜻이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림을 한번 보시면 야훼, 이 발음하기 정말 어려운 거죠. 와이 에이치 더블유 에이치 이렇게 돼 있는데 모음이 없기 때문에 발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하려고 A와 E를 붙였는데 어, 아도나이, 이게 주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모음을 따와서 어, 발음하기 쉽도록 이렇게 야훼 이렇게 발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셔야 되는데 이 첫 번째 글자, 오른쪽에 맨 첫 번째 글자는 어떤 뜻이 있냐면 손입니다. 손. 예, 이 손. 두 번째 글자는 뭔가를 바라본다. 예, 룩, 바라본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글자가 두가, 두 개가 있죠. 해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라본다고 하는 뜻이에요. 바라보고 바라본다. 그러면 요, 요 세 번째 있는 글자, 오른쪽에서 세 번째 있는 요 글자, 이 바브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못, 예, 못이라고 하는, 못을 박다, 예, 못이라고 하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야훼라고 하는 이름의 이 뜻과 의미를 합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이것이 야훼 하느님 이름에 숨겨져 있는 비밀입니다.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들은 누가 생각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 의심 많았던 토마가 그렇게 보고 싶었던 손, 어떤 손입니까? 못자국 난 손. 예수님은 못자국 난 손을 누구에게 보여주세요? 토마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토마의 믿음에 더 큰 확신을 주셨던 손, 누구의 손입니까? 못 박히셨던 예수님의 손. 손을 보라, 못을 보라. 저와 여러분이 죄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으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죄를 다 십자가에 짊어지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손, 그 손을 가지신 분, 예수 그리스도, 그 손을 보라, 그 못을 보라.
아멘. 너희를 위해서 태초부터 준비한 그 손을 보라. 오늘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처음으로 나는 나다, 야훼다 말씀하신 그 하느님, 그때부터 준비하셨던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준비하셨던 그 손을 보라, 그 못을 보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손을 보라. 야훼, 구원의 십자가를 보라. 야훼. 아멘. 아멘. 부여에 사시는 그 할아버지의 말씀, 손이 곧 그 사람이고 그 사람을 제대로 알려면 어디를 봐야 한다고요? 손을 봐야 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려면 예수님의 손을 봐야 하고 십자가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이 왜 죽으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많은 손들이 있지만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손, 예수님의 손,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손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이 아니었으면, 즉 야훼 하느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저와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못 박히신 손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얻었고 창조주 하느님의 아들, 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늘나라 천국 백성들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하느님의 자녀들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손, 참 아름다운 손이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댁에서 예배 드리면서 옆에 누가 계십니까? 손을 잡아보시길 원합니다. 손 다 잡으셨나요? 만약에 엄마 손, 아빠 손이라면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또 잡은 손이 아내의 손이나 남편의 손이었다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합니다. 또 자녀들의 손이라면 사랑한다, 축복한다, 자녀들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들 하시길 원합니다. 하신 분들 다 아멘으로 올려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하느님은 모세의 손을 잡고 이끌어 주셨고, 예수님은 어렵고 아픈 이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셨으며 제자들의 손을 잡고 십자가 길을 가도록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야훼 하느님은 잡은 손 놓지 않으신다는 것 늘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뵙고 싶은 교우 여러분, 또 하느님이 손잡아 주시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사람 살리는 손길들 다 되시고 귀한 영혼들 살리는 우리 평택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